라피, 괜찮은 거 맞아요? 아 진짜 답답하네 아무것도 없는 제가 가득 차있던 매도들을 계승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었습니다 너희들이구나 내이모스를애먹인게 하모니 큐브 가독 유리구두 불컨택트 상황 종료 작전지역으로 이동한다 지금은 알아 너를 계승한다는 것이 뭔지 동료들이 알려줬거든 라피 진짜 괜찮아? 하아 지렛다이 와네 何も持っていない私がすべてを持っていたレッドフードを継承しようとすること自体が矛盾ですあんたたちでしょうデヒモスをいじめたのハーモニーキューバ起動ハの靴フルコンタクト状況終了作戦空気はどうする 今ならわかるあなたを継承するとはどういうことか。仲間たちに教えられたの We know if sense So, you're the ones who gave Behemoth such a hard time. Harmony Cube. Activate. Glass slippers. Full contact. Finished. Let's move to the mission area. I've misunderstood the meaning of what you passed on to me. Now I know. My friends showed me the way. Please like and subscribe.